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부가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VirtualBox 게스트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게스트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화면을 꽉 차게 사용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버추얼박스에 설치된 가상머신을 구동한 다음 해당 가상머신에 게스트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rtualBox 실행합니다. 시작하기 버튼 클릭해서 가상머신 실행합니다. Windows ten이 가상머신에서 부팅되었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장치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게스트 확장 씨디 이미지 삽입 메뉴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표시되는 메시지를 보면 게스트 확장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씨디가 삽입되어졌습니다. 파일 탐색기를 실행해서 장치 목록을 확인합니다. 삽입된 씨디 항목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는다면 가상 씨디 디스크에 들어가서 VBox Windows Editions 점 이엑스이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직접 실행해 주면 됩니다. 예, 클릭합니다. Next 클릭합니다. Next 클릭합니다. Install 클릭합니다. 설치 클릭합니다. Finish 클릭합니다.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 재부팅됩니다. 재부팅한 후에는 넓은 화면으로 가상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VirtualBox 게스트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